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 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100척이요 너비는 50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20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10척이요 길이는 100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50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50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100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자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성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드렸던 말씀이 뭐냐면 신약시대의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성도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성전 기록은 그 우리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록도 건물에 관한 이야기라고 읽지 마시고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받으셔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에스겔서가 성전에 대해서 기록할 때 그 진행 방향이 어땠습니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성전 밖에 있던 사람이 점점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겪게 되는 정말 중요한 경험이 뭡니까? 하나님께 멀면 멀수록 사람이 하는 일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로 성전 건물을 통틀어서 가장 바깥에 있는 문이 있는데 이 문의 구조가 어떻다고 했습니까? 밖에 있는 사람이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가장 바깥에 있는 문은요, 누구든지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걸 적용하자면 사실 교회라는 건물 안으로 들어오고 예수 믿는 사람과 인간적인 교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심지어 믿음이 없어도. 심지어 우리가 다 경험했듯이 신천지 교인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려고 마음먹으면 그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 문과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뭡니까? 가장 바깥에 있는 문은 아무나 열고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가장 안쪽에 있는 문은 바깥에 있는 사람이 절대로 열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안에 있는 사람이 들어오는 걸 허락해줘야 되고 그들이 열어줘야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교회 건물 안으로, 성도의 교제 안으로 들어오는 건 믿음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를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으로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는 이 믿음이 열리는 건 이거 사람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한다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이고 선택의 영역이에요. 여기에 그 어떤 사람의 탁월함이나 노력이나 아름다움이 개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무학자도 구원받는 것이고 창녀도 구원받고 거지도 구원받고 십자가 우편에 달린 강도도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도덕주의자, 율법주의자 같은 경우에 어떻게 그렇게 비도덕적인 사람이 천국을 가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할지 모르겠는데 바로 그 말 자체가 엄청난 교만이에요. 아니 여러분, 이 세상에 지옥 갈 죄가 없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가해자였고 누군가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고 마음으로 수없는 살인을 저지른 죄인들이에요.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천국 가는 사람이 누구냐? 내가 그런 죄인인 걸 깨닫고 예수님을 붙들면 천국 가는 것이고, 자기 죄를 못 보니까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교만해서 거절하면 누구라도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이고 사람은 겸손히 서서 하나님의 선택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사람의 공로가 단 0.1%라도 개입될 여지는 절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 나온 대로 성전 안에 있는 공간 중에 정말 중요한 공간이 뭐였죠? 사람의 공로를 감추는 골방이에요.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는데 방해가 되는 인간의 미담이나 아름다움이나 공로는 전부 다 골방 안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우리의 구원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구원에 있어서 또 다른 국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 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제까지 기록된 이 성전 탐방의 이 방향이 뭐냐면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부터는 이 방향이 정반대로 전환됩니다. 그게 뭐죠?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를 경험했으니 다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 에스겔이 하나님을 만난 직후에 간 곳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북문 쪽에 있는 방이었습니다. 이 방도 3층으로 이루어진 방인데요. 이 방의 중요한 특징이 두 가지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성소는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만을 위한 방이었잖아요. 그런데 성소를 빠져나와 다음으로 들린 방은 오직 사람, 즉 제사장을 위한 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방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그런데 이 방의 의미를 알려주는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13절이 기록하는 대로 이곳은 제사장들이 제물로 드려지고 남은 고기를 먹는 장소예요. 그런데 여기서 강조점이 뭐냐면 고기를 먹는다는 게 아니라 제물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다 아시듯이 제물이 뭡니까? 제물이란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죽은 희생양이에요. 그냥 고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먹는다는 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반드시 죽어야만 되는 내 죄를 씹어먹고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씹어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 먹는 행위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거룩에 있어서 이 사람이 죄와 관련해서 해야 되는 일을 뭐라고 부르냐? 바로 이게 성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직후에 곧바로 사람이 제물을 먹는 제사장의 방으로 이동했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을 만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이제 자신의 죄와 싸우는 성화의 자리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서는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왜죠? 하나님을 만나지도 않은 사람이 선하게 살려고 시도할 때 바로 그게 율법주의가 되고 도덕이 되는데, 도덕과 율법주의는요, 또 다른 죄로 빠지는 지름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율법이나 도덕을 조금 더 많이 지키면 이게 교만으로 이어지고, 조금 더 못 지키면 좌절과 자기 혐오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도덕과 율법주의로는 절대로 구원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선한 삶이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만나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이 선행과 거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성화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영혼 구원은 100% 하나님의 사역인데요. 우리의 성화의 영역, 즉 우리 인격의 구원, 그리고 우리 행동의 구원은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하는 사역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에게 식탐이 있어서 엄청나게 먹다가 살이 쪘다라고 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 살을 빼겠다고 하면서 살 빠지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기도가 응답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왜죠? 내 삶에 관한 부분은 성화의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성화는. 여기에는 나의 결단이 있어야 되고 나의 절제가 있어야 되고 내가 땀 흘려서 운동해야 돼요. 나의 영혼 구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야 되는 거라면 나의 성화는 내 죄가 십자가에 달려야 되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죄와 싸우는 부분은 전적으로 성화의 영역인데 여기서 가장 허무한 게 뭔지 아십니까? 죄를 지어서 당하는 나의 수치도 없고 죄를 끊어내는 나의 적용도 없고 말로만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 그래서 죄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화라는 건 오늘 제사장들처럼 내가 스스로 죽을 죄인임을 인정해야 되고 그 죄를 씹어서 삼키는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성령의 세례는 전적으로 은혜의 영역이거든요. 기다리고 있으면 택자에게 성령님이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령님과 날마다 친밀하게 지내는 성령 충만은 전적으로 성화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요, 더 노력하고 더 사모하는 사람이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게으른 사람 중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없고 게으른 사람 중에 큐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 구원의 은혜를 받으셨다면 이제 남아있는 삶은 내 죄를 날마다 깨닫고 그 죄와 날마다 싸우는 성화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게 마땅한 겁니다. 거기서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성화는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 부지런히 적용하시고 훈련 받으시고 이제 위드 코로나로 전환이 되면서 교회가 정상화되면 내가 무슨 사역과 봉사를 할지 미리 결단하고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성화예요. 바로 그게 신앙생활의 정상적인 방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사장의 건물을 보면 이 성화에 있어서 참 재미있는 두 번째 의미를 보게 됐는데요. 여러분께서 1절에서 6절까지 보시면 제사장을 위한 방의 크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시겠죠. 그런데 이 방의 크기를 기록한 내용에 있어서 정말 주목할 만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의 모든 건물은 3층짜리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골방도 3층이었고 오늘 제사장의 건물도 3층인데 어제 골방의 특징이 뭐였냐면 위로 올라갈수록 방의 크기가 넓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거룩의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기 의를 숨기는 용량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더 많은 걸 숨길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인간의 성화를 상징하는 제사장 방의 형태가 어떤지 아십니까? 이거는 정반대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방이 좁아져요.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의 건물은 내 죄를 다루는 건물이거든요. 그런데 죄를 다루는 성도의 특징이 뭐냐? 거룩의 수준이 낮으면 낮을수록 주로 큰 죄밖에는 못 봐요. 그런데 거룩의 수준에 올라갈수록 일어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점점점 작은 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건물의 형태는 가장 밑에 있는 층이 넓고 위로 올라갈수록 작아지는 거예요. 그게 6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적용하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종종 보는 광경이 뭐냐면 어떤 불신자가 성령님을 체험하고 뭔가 확 바뀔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음에 큼직한 죄들이 있는데 큰 죄들을 한꺼번에 던져버리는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고 감격해서 술, 담배를 끊는다든지 음란에서 떠난다든지 불법한 사업을 그만둔다든지 이렇게 큰 변화를 이룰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바로 그게 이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본 것처럼 이 대도 조세형이 감옥에서 예수님을 믿게 됐거든요. 그런데 그 후로 같은 감옥에 있었던 사람들이 목격한 게 뭔지 아세요? 이 사람이 하루 종일 성경을 보는데 보면 볼수록 자기 인생의 죄가 보이니까, 내가 했던 도둑질이 지옥 가는 죄라는 게 보이니까 이게 너무 괴로워가지고요. 하루 종일 방바닥을 구르더라는 거예요. 너무 괴로워서. 그런데 저는요, 이 회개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정말 자기 죄를 본 거고 진짜 괴로웠던 게 맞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내 죄를 보는 날이 와요. 그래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 죄를 끊어내는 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요, 진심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후로 종종 일어나는 당황스러운 일이 뭡니까? 한때 큰 변화를 이루고 뜨겁게 회개했던 사람이 다시 죄에 넘어져요. 그리고 예전에 그 죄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한번 확 바뀌는 모습은 보여줬는데 성화의 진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거는 예전에 이제 고든 맥도널드 목사님이 자기 책에서 쓴 이야기인데요. 자신이 한 번은 집을 이사해서 마당에 잔디밭을 가꾸려고 보니까 땅이 완전히 돌밭이라서 정비를 안 하면 잔디를 심을 수가 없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땅을 정비하는데 큰 돌을 치우는 건 정말 쉬웠다는 겁니다. 몇 개 되지도 않고 너무 잘 보여가지고 캐서 꺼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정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게 뭐냐면 수없이 존재하는 그 작은 돌들을 치우는 게 훨씬 힘들더라는 거예요. 왜죠? 땅 속에 정말 많이 퍼져 있는 거 그 작은 돌들이고 이건 하루 이틀 치워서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 치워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꾸준히 작은 돌들을 치울 때 그 땅이 정돈되고 그제서야 풀이 나더라는 거예요. 작은 걸 치워야 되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한때 큰 변화를 일으킨 분들이 결국 성화에 실패하는 이유가 뭡니까? 눈에 잘 띄는 큰 죄를 버리는 건 잘했어요. 그런데 그걸 하고 나서 성화가 끝난 줄 알고 노력을 중단했기 때문이에요. 사실 정말 버리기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안에 수없이 존재하는 작은 죄들이에요. 순간순간 올라오는 질투, 스치듯이 지나가는 음란, 교묘하게 숨겨진 열등감과 교만, 이런 것들은 작아서 보이지도 않는 것들이고 사는 내내 회개하면서 골라내야 되는 것들인데 이 작은 죄를 무시하고 성화를 멈추면 그때 우리 성화는 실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화의 작업을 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큰 죄를 본 1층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큰 죄를 봤으면 이제 더 작은 죄를 보는 위층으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성화의 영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 뭐냐면 큰 죄를 잘 보는 게 아니라 내 일상생활의 작은 죄를 보는 게 가장 높은 수준의 성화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매일 하는 큐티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큐티가 날마다 작은 죄 골라내는 진짜 성화의 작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내 죄 보는 큐티하는 사람이 변화도 잘 되고 적용도 잘하고 영혼구원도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매일 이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구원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사실상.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매일 아침 말씀을 듣겠죠. 이제 여러분의 과제는요, 성령 충만이고 성화예요. 그러니 지금 하시는 그 거룩의 노력을 중단하지 마시고 날마다 큐티하면서 내 속에 있는 작은 죄를 골라내 오늘보다 내일 더 거룩하고 더 쓰임받는 주의 종들, 제사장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 아침 날마다 큐티하면서 이 설교를 듣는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런데 주님, 우리가 날마다 큐티하면서도 이 큐티의 목적을 모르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왜 날마다 큐티합니까? 하나님, 내가 날마다 큐티하는 것은 날마다 지식을 쌓으려고 큐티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를 골라내고 그 죄를 회개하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큐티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작은 죄를 무시하지 않고 잘 봐야 우리가 날마다 성화가 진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내 작은 죄를 보는 것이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셔야만, 성령님이 알려주셔야만 이것이 은혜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전적으로 이 성화에 있어서 주님께 의지하게 하시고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더불어서 나 또한 열심히 적용하고 내 죄를 보는 아름다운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각 사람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작은 죄를 잘 골라내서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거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그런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